농지가 많아요. 농지가. 예, 잘 처먹고 잘 살던 동네예요. 근데 광주가 전라도, 전라남도를 대표하는 공업도시는 아닌데 상업도시입니다. 그래서 제가 고향이 보성인데 보성, 장흥, 강진 이 정도에서 공부시켜가지고 전남대학교만 들어가도 고놈 출세했다고 해요, 여러분. 아이, 깃발 꺼져버렸다. 누가 붙였냐, 연병하고 이씨. 장난쳐버려요? 예. 근데 이 광주가 원래는 상당히 자존심이 강하고 의협심이 강한 사람들이 제법 있었습니다, 여러분. 이 전라도 분들도 여러분 많은 분들 계실 텐데 이게 어느 순간 그 의협심이 좀 악용되기 시작을 했던 거예요. 그게 한 천구백칠십 년도 말 정도 됐을 겁니다. 희대의 정치 양아치 새끼들이 등장하면서 그렇게 된 거예요. 네, 여러분들은 그게 누군지 알죠, 여러분? 예. 아따, 지금 말을 하면 안 되지. 예, 장난쳐버려요. 신호를 주면 이야기를 하세요, 여러분. 눈치가 저라고 없어. 자, 무엇이라고? 아, 예, 감사합니다. 오만 원 드릴게요. 예, 근데 그런 의협심이나 소위 말해서 이 끼를 정치 양아치들이 이제 이용을 한 겁니다. 근데 이 사람들이 그걸 몰라요. 이 사람들이 정말 나라를 위하고 민주화라는 이야기를 해가면서 그것을 위해서 내가 헌신하겠다 하니 광주와 전라도가 그 인간들을 밀어준 거고 그게 옳은 선택인 줄 아직까지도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알죠? 그게 얼마나 사기인지. 여러분들은 알죠? 그게 얼마나 거짓말인지. 왜냐? 이제 시간 지나면 나오는 거예요. 당사자가 죽고 나 보니 전라도가 그 사람들 밀어주고 뽑아줘 봐야 바뀌는 거 없고 돌아오는 거는 상처와 이간질 뿐이더라. 자, 여러분들 이 자리 광주 왜 왔습니까? 광주 욕하러 왔습니까, 여러분? 그렇지 않습니다. 광주 보고 깨어나라고, 이런 옹졸한 인간들로부터 해방되라고, 여러분들이 미랄이 돼주고 촛불이 돼주기 위해서 이 자리를 왔죠, 여러분. 자, 여러분들은 광주의 편입니다. 그렇죠? 자, 지나가는 광주 사람들 정이 많은 인간들입니다. 이 사람들이 괴물이 아니에요. 한간에는 이런 이야기가 떠돌죠. 광주를 가면 반드시 챙겨야 할 게 두 가지가 있다 그래요. 그 중에 하나는 김대중 자서전이요. 또 하나는 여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바야흐로 전라인민공화국이라고 놀려댑니다, 여러분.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인가 이런 정치 야부리꾼들에 의해서 전라도가 이 대한민국 국민들로부터 많이 외면받고 있단 말이에요. 정치뿐만이겠어요, 여러분? 우리 실생활에서도 이런 정치 영향을 받습니다. 정치꾼들이 사기를 치니까 전라도인들도 여기저기에서 사기치고 뒤통수 친다고 해서 뼈 아프지만 요새 전라도 사람 하면 뭐라 그래요? 홍어. 전라도 사람들을 홍어라고 합니다. 이 홍어라고 하는 어원을 여러분들이 아십니까, 여러분? 이 홍어가 근래에 나온 이야기입니다. 근래에 나온 이야기. 원래 존재했던 이야기가 아닌데 모 뒤진 정치인 하나가 그렇게 홍어를 좋아했대요. 예. 아침밥에 홍어를 처먹고 점심에 홍어 처먹고 저녁에 홍어 처먹고 야식으로 홍어 처먹고 외국 나가도 홍어 처먹고 그 새끼가 홍어 처먹어서 홍어 가격 떨어져 버렸어요, 여러분. 그게 전라도의 상징처럼 그 정치 사기꾼 새끼한테 덕지덕지 처발려서 그 새끼 안 뽑은 나 같은 전라도 놈들도 홍어 소리들을 듣고 있습니다. 저는 내 자식이 이 대한민국 광주 사람들이 아닌 대한민국 사람들이 나한테 내가 짓지 않은 죄를 물으며 홍어라고 하니 얼마나 자존심 상하고 짜증이 납니까, 여러분? 그죠? 근데 나는 견딜 수 있어요. 왜? 내 세대가 죄를 졌기 때문에. 근데 이제 피덩어리 같은 내 자식이 짓지도 않은 이 죄를 가지고 얘는 태어날 때부터 홍어가 될 겁니다, 여러분. 그죠? 이게 못 견디겠다는 이야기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이 광주와 전라도가 변할 수 있고 이 잘못을 대오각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집구석에 자식을 한 세네 명 낳으면 그 중에 꼭 말 안 들어 처먹는 개새끼가 하나 나와요. 그 새끼가 접니다. 제가 우리 집에 자식이 딸 둘에 아들이 하나인데 그 중에 딸이 하나 여 앞에 있죠. 공부 다 잘했어요, 누나들은. 아버지 말도 잘 듣고 어머니 말도 잘 들었는데 아들내미라고 하는 나는 새끼가 이 모양 이 꼴인 거예요. 말을 더럽게 안 처먹었는데 그 말 안 들었기 때문에 모 정치 개새끼한테 안 속았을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런 기질, 반골 기질 가진 놈들은 한 번 말하면 안 듣습니다. 자, 우리가 포기해야 되겠습니까? 한 번 말해서 안 들으면 열 번 이야기하고 부모의 마음으로 형제의 마음으로 이 멍청한 인간들을 깨우쳐 주시고 나무라 주시고 이 사람들 아마 뼈아프게 반성할 시간이 올 겁니다. 그때 우리가 보듬어 줍시다. 누구하고는 다르게요. 그게 누구냐? 이제 말해도 돼. 김대중 새끼요. 김대중 새끼. 맞잖아요. 장난쳐버려. 자, 이따 연설 다시 할 겁니다. 자, tension up이 되셨습니까, 여러분?
오늘 이 한 몸을 불사르고 여러분의 몸뚱아리와 영혼을 불살라서 광주와 전라도를 깨우칠 수 있고 나라를 바로잡을 수 있다면 피를 뿌리고 영혼을 갈아 마셔도 왜 아니 좋을 소냐. 기가 막혀버려요. 자, 자 오늘 강민구 대장님께서 본격적으로 잠시 후에 집회를 할 건데 여러분이 열 명의 목소리를 내주시고 백 명의 목소리를 내주십시오. 광주 금남로 바닥을 들었다 흔들었다 해주십시오. 그렇게 되면 대한민국의 축에 바, 축이 바뀝니다. 정치의 축이 바뀔 것이고 대한민국의 판이 바뀔 겁니다. 오늘이 그 시작이 될 겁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예, 우리 안정권 대표의 시원한 연설은 본 행사 때 들어보도록 하고요. 안정권 대표가 말 더럽게 안 들어 처먹었다고 했는데 저도 더럽게 많이 안 들어 처먹었었습니다. 예. 그래서 학교 다닐 때는 굉장히 개구장이었고요. 거의.